끙끙거리는데. 아유, 뭐 이게 아유 잘 먹이네 지민이. 내 지민이. 너 그래? 저리 깨 이제 네가. 아유 잘 먹냐.
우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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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 네가. 우쭈 우쭈. 응. 아유 웃기로.
이게 열 달이 돼야 되는데 미리 이제 여덟 달 만에 난 거야. 나 여태까지 아주 역대 처음이야 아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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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백신을 때리고 나서 이 스트레스를 받은 것 같아. 백신을 때리면은 열이 난다고, 소가. 그걸 못 이기면 막 들뛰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미리 난 거야. 걔 엄마가 얘예요.
아, 얘가 엄마야?
어, 이게 엄마라고. 왔네. 엄마 여기 있네, 엄마. 엄마. 아, 쭈쭈. 어휴, 여봐, 여봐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젖을 먹이려고 대면은 막 뒤에 차잖아, 뒷발로. 그러니까 이제 새끼를 잃어먹은 거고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우, 정상이네. 폐 기능이 조금 문제가 있어요. 근데 그거 아주 뭐 위험할 정도는 아니고 이제 이게 더 성장하, 성장하고 키로 체중이 이제 늘어나면은 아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 송아지가 주인을 잘 만나신 거예요.
네.
잘 만난 거예요, 진짜. 사랑과 정성이 없으면 이렇게 키우기 어렵거든요.
나더니 밤새도록 코를 골아. 진짜 그 구제역 전쟁 통해서 백신 맞고 한 이십 일 있다 태어났는데 이 복덩어리라고 생각하고 내가 열심히 아주 해서 길를게.